십이월 육일 수요일입니다. 항상 평안하시지요? 날마다 말씀의 은혜를 받으시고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에 유의하시고 힘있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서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거짓 교사들의 위협에 맞서 강력하게 경고한 바울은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서 가져야 할 새로운 사고방식과 새로운 생활방식을 제시합니다. 거짓 교훈이 교회 밖에서 침투하는 적이라면 오늘 본문에서 다루는 주제는 우리 안에서 생겨나는 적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사 절은 새 생명에 관한 말씀입니다. 새 생명을 얻은 자는 위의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으며 장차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영광스럽게 드러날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이 땅에 미련을 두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다면 위의 것을 생각하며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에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위의 것과 땅의 것 사이에서 머뭇거리며 두 가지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고 아주 단호하게 명령합니다. 그러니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위의 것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연합해 생명을 얻었다면 새 사고방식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오 절에서 팔 절에 새로운 삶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생명을 얻은 자는 죄악을 버리며 새 삶을 살아갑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 새로운 사고방식은 땅에 있는 육체의 욕망을 죽이고 모든 죄악을 벗어버리는 새로운 생활 방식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죽여야 할 육체의 욕망은 음란, 부정, 악한 정욕, 탐심인데 이것들은 성적 타락과 관련된 죄악입니다. 이러한 죄악을 저지르는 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상숭배자와 다를 바 없으며 엄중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습니다. 골로새서가 기록된 그 당시나 이 권면을 하고 있는 이 시대나 모두 성적으로 타락해 있습니다. 그러나 타락에 동화되지 않도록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날마다 죄를 죽이는데 힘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팔 절에는 우리가 벗어버려야 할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부끄러운 말이 나옵니다. 이것들은 마음과 관련된 죄악이죠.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기 전에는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며 아프게 했으나 이제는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며 기쁘게 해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구 절에서 십일 절에 새 사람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끊임없이 새로워집니다. 우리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새 사람을 입는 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죠. 다시 말해 결승점을 향해 계속 달려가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는 누구든지 차별 없이 일평생 거룩함에 힘써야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그러니 서로 거짓말하지 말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며 날마다 새로워지고 또 새로워지는 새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새 생명을 얻어 새 삶을 살아간다면 이전에 지나간 모든 것들은 다시 찾지 말아야 합니다. 자꾸만 땅의 것을 생각하면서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을 반복하는 악순환을 끊어버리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부끄러움 없는 새 사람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을 통해 도전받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는 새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옛사람의 습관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로 옷 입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림절 기간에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한 해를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케 하여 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